자, 이 문제는 뭡니까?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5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n이 36을 끄집어낸 표본 평균을 이용한 구간 모평균 m에 대한 신뢰구간 99%의 신뢰구간, 그러니까 99%에 대한 신뢰구간 식을 알고 있냐 물어보는 정도죠. 그래서 뭡니까? 90% 신뢰구간은 x바에다가 2.58이죠. 이 수치를 알고 있어야죠. 곱하기 n 루트 n분의 5죠. 자, 이게 뭡니까? x바에 플러스 2.58 곱하기 루트 36의 5. 자, 이 식을 알고 있냐 물어보는 거예요. 이 식만 알고 있으면 끝나는 거죠. 그럼 자, 이 산수 계산하면은 뭡니까? 산수 계산하면은 이게 2.15 됩니다. 요 계산하면 2.15 돼요. 2.15에 m에 x바에 플러스 요 계산해도 2.15. 자, 요게 뭐다 그랬습니까? 요 값이 1.2가 되고 요 값이 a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x가 뭡니까? X바는 1.2 하고 더해야 되니까 뭡니까? 3.35가 되겠죠. 3.35가 되고, 자, a는 뭡니까? 바로 3.35 더하기 2.15죠. 그럼 뭡니까? 5.5죠. 그래서 a의 값이 얼마냐? 5.5 A번이다. 자, 이 식을 알고 있냐? 그 식을 기억하고 있냐만 물어보는 그 기본적인 문제였습니다. 자, 이런 기본적인 문제도 나온다는 뜻에서 지금 해설을 해본 겁니다. 어려워서 한 게 아니고.